연골판파열 어떤 질환일까요?
무릎을 완전히 구부렸을 때, 무릎 뒤쪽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라고 합니다.
네. 음.
만약에 그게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뛸 때 예, 무릎이 정말 조금이라도 안 좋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계단을 다니시는 운동은 정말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뼈고 뼈고 부딪히겠네요.
약간 말랑말랑하는 부위가 있는데 지금 여기 누르면 좀 어떠세요? 비슷, 비슷하시죠?
아, 그것도, 그것도 아픈데. 네.
이런 경우는 연골판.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책상 위에서 이게 업무 보시는 게 하루에 몇 시간 정도 되세요?
네. 아, 거의 뭐 열 시간 넘죠.
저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수술할 때 아니면 거의 앉아서.
네.
그래서 저희가 자, 오늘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아, 네.
아, 네.
오. <laughs> 예.
하체에 어느 분이 더 강- 건강하신지 닭싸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닭싸움.
자,
어, 질 것 같은데?
아, 이거 버티기도 힘든데?
그러게 버티기도 힘든데, 이거?
자, 준비 시작!
어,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어, <laughs> 어, 이거, 이거, 이거.
야.
<laughs> 야! 어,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오! 오래 버텨.
어. 어. 야. 으쌰! 으쌰!
아이고. 어.
한 발로 서 있기도 힘든데요?
에, 이 연패.
자, 병원장님 승!
아, 언제 이기지?
<laughs> 아, 이거 자꾸 이거. <laughs>
자, 그리고 닭싸움을 한 이유가요. 오늘의 주제, 반월상 연골판파열.
아,
음.
대표적인 무릎 질환에 대해서 박동우 원장님하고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무릎과 다리의 통증을 유발시키는 연골판파열, 어떤 질환일까요?
아, 이제 연골판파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연골판이 어떤 건지를 먼저 좀 아셔야 이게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연골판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걸어 다니는데 위에 허벅지 무릎뼈하고 아래 정강이뼈가 있는데 그 사이에 뼈하고 뼈끼리 부딪히는 거를 예방하게 하는, 예방하기 위해서 있는 쿠션 같은 조직이거든요.
네. 그쵸. 예.
만약에 그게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뛸 때?
어, 뼈고 뼈고 부딪히겠네요.
예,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붙어 있는 연골 조직이 뭐 깨진다거나 망가진다거나 피가 난다거나 어떤 운동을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반복적으로 쪼그려서 오랫동안 생활하시거나 아니면 특별하게 다쳐서 넘어지면서 무릎이 비틀어지면서 넘어지신다, 넘어지신다거나 하는 경우에 찢어지는 병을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라고 합니다.
음, 음,
대개 그러면 무릎이 많이 붓고 통증이 심해서 걸을 때 뭐 무릎에서 소리가 나실 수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 증상들이 유발됩니다.
연골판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관절에 다 있는 건 아니죠?
음. 아, 그런, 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우리 손목에도 그런 조직이 조그맣게 하나 있긴 있습니다.
무릎에만 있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근데 가장 크게 우리 몸에 있는 거는 아무래도 무릎에, 아마 이 무릎 관절 자체가 위에서 아래로 축 하중이 받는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쉽게 망할 수 있고 관절 가동 범위가 넓은 조직이기 때문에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그런 게 자연적으로 생겨 있는 게 아닌가.
그렇죠. 예. 다른 어느 관절보다도 사람 몸무게를 지탱하면서 걸어야 되니까 부하가 많이 걸리는 곳이다 보니까 연골하고 연골 사이에 연골을 보호하기엔 연, 연골판이 하나 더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어, 저보다 설명을 잘해 주시는데요.
네. 네. 그러면 집에서 자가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음. 아, 네, 있습니다. 네, 이제 이 검사가 맥머레이 검사라고 해서 집에서도 아주 간단한 검사니까 한 번 정도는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간단하게 보시면 일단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안쪽으로 돌려보고 바깥쪽으로도 이렇게 돌려보는데, 보통은 이렇게 많이 이렇게 구부리는 동작에서 통증이 생기시기도 하고요. 또는 무릎을 이렇게 펴는 동작에서 통증이 생기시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연골판이라는 거는 우리 무릎에서 앞쪽부터 뒤쪽까지 다 있는 거기 때문에요. 구부리는 동작에서 통증이 있으신 경우에는 무릎 뒤쪽에 연골판이 찢어진 경우에 그럴 수 있으시고, 앞쪽에 연골판이 찢어지는 경우에는 펴는 동작에서 이 위에 무릎뼈와 아래 무릎뼈 사이에 중간에 끼어 있는 연골판이 비틀어지기 때문에요.
음,
연골판의 어떤 찢어진 부위가 벌어지면서 통증이 발생하실 수 있으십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양쪽 무릎을 같이 비교해 보시면 되는데, 만져보거나 무릎을 육안으로 봤을 때 부어 있는 경우, 대개 가장 많이 붓는 위치가 무릎 바깥쪽이나 위쪽. 왜 여기가 붓냐면 거기에는 근육이나 힘줄이겠어 뼈가 아니기 때문에 물이 차면 늘어날 수 있는, 팽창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그쪽이 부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관절하고 관절, 위에 허벅지 뼈와 아래 정강이 뼈 사이에 약간 말랑말랑한 부위가 있는데, 지금 여기 누르면 좀 어떠세요?
괜찮은데요?
안 아프세요?
눌러서 아픈 것 같긴 한데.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꼭 반대쪽 무릎을 비교를 해봐서 비슷, 비슷하시죠?
음. 아, 그것도, 그것도 아픈데. 예.
네, 이런 경우는 연골판이 정상이신 거고, 만약에 눌렀는데 어느 한쪽이 좀 심하게 통증이 차이가 있다, 아, 그런 경우에는 연골판 파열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디스크 탈출증 환자 중에서 무릎 아프신 분들 많거든요.
네, 네.
추간판 파열하고 연골판 파열하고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가장 크게 구분하는 방법은 저리다면 허리 디스크일 가능성이 높고, 저리지 않고 무릎을 움직이거나 눌렀을 때 아프다면 연골판 파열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음.
근데 무릎 뒤쪽에 있는 연골판이 찢어지신 경우에 있어서는 무릎 뒤쪽이나 쉽게 말해서 오금이라고 그러죠.
네.
이 부위가 저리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음. 무릎을 완전히 구부렸을 때, 이렇게 완전히 구부렸을 때 무릎 뒤쪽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허리 디스크보다는 무릎의 연골판이 찢어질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음, 네네네.
네.
연골판 파열이 있을 때, 예, 치료법은 어떻게 될까요?
네. 많이 아프지 않은 경우에는 충분한 휴식, 그 다음에 가벼운 운동, 이런 걸 충분히 해보시는데 만약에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통증이 있다, 병원에 오셔서 진찰을 해보고 심하게 않는 경우에 있어서는 무릎에 이제 연골 주사라든가 아니면 소염제라든가 뭐 물리치료라든가 이런 걸 받으시면 통증이 완화가 되세요.
음.
연골판 파열에 대해서 수술을 한다 그러면 되게 간단한 내시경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봉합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잘라내는 경우가 있죠.
음.
되게 그 이유는 연골판은 피가 거의 안 나는 조직이기 때문에 잘 안 붙으세요.
음.
꼭 봉합을 해야 될 부위가 찢어지신다면은 내시경으로 봉합을 하면 나중에 정상적으로 자기 연골판을 유지할 수 있으시니까 그런 경우에는 봉합 시술을 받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일상에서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네. 일상생활할 때 크게 무리가 없는 정도의 어떤 통증이 약간씩 간헐적으로 있다면 이런 경우에 있어서도 되게 심한 운동을 하지 마시고, 심한 운동 중에서 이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잘못된 운동이 뭐냐면 계단 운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무릎이 조금 안 좋으시거나 연세가 드신 분들이 그런 운동을 하시면 무릎에 굉장히 부하가 많이 걸리면서 뭔가 찢어지거나 나빠질 수 있는 운동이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무릎이 정말 조금이라도 안 좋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계단을 다니시는 운동은 정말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좌식 생활이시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항상 제가 어머님들 말씀드리는 게 가급적이면 쪼그려 앉지 마세요.
음,
그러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좋은 운동이 있다면 뭐 허리에도 좋지만 평지를 걷는 운동, 뭐 자전거 타는 운동, 그다음에 수영 같은 운동들은 무릎이 조금 안 좋더라도 무릎 자체에 크게 무리가 안 되게 하실 수 있는 운동이니까 이런 세 가지를 그런 환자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음.
네, 네, 네.
아, 좋네요. 네.